여러분, 설날 아침이면 꼭 먹는 음식이 있죠. 바로 소고기 떡국입니다. 뜨끈한 국물 위로 둥글게 썬 흰 떡이 떠 있고 고명으로 얹힌 달걀지단과 김, 그리고 부드러운 소고기. 보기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한 그릇입니다. 소고기 떡국은 단순한 명절 음식이 아닙니다. 먼저 소고기는 양질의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해 겨울철 떨어지기 쉬운 체력과 면역력을 보강해줍니다. 따뜻한 국물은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데워주고 마늘과 파는 항균 작용으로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떡, 즉 쌀로 만든 가래떡은 부담 없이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설날 아침 공복에 먹기 좋은 이유입니다. 새해 첫날, 몸에 기운을 채워 넣는 상징적인 음식이죠. 그렇다면 왜 설날에 떡국을 먹을까요? 예로부터 떡국을 먹어야 한 살을 더 먹는다고 했습니다. 흰 떡은 정결과 새 출발을 의미했고 둥글게 썬 모양은 옛 엽전을 닮아 재물과 복을 기원하는 뜻을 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웃음 많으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한 해 되십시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